음, 다시.
<laughs> 죄송해요.
어.
우와! 처음 쳐봐요.
오!
우와!
드라이버랑 똑같이 백사십사.
우와, 우와. 우와. 소리가 너무 좋아요. 챙, 챙.
네, 지난 시간에 드라이버샷 비거리 때문에 우리가 레슨을 해봤고 백오십 미터가 넘어서 상당히 좋아하셨단 말이에요.
너무 좋습니다.
네, 근데 이번에는 또 우드를 가지고 나오셨네요.
네.
네.
우드는 아예 맞지도 않고요.
네.
어, 맞으면 어, 굴러가는 뱀샷이 나오고, 어, 탑핑도 많이 나고 뒷땅도 많이 나고, 그냥 아예 그냥 맞추지를 못하고 있어서 쓰지를 못하고 있는 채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지금 뭐 얘기만 들어보면은 뭐 그냥 뭐 있으나 마나한 클럽인 것 같고, 일단 제가 그 드라이버 샷 스윙을 봤었으니까 대충 이런 그림이겠다라는 그런 느낌은 있는데, 먼저 샷을 하는 걸 좀 보고 말씀드릴게요.
네. 네.
몇 개 쳐볼게요.
네.
눈치 보지 마시고 편하게 치세요. <laughs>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자, 지금 왜 공이 이렇게 좀, 음, 미스샷이 많이 나는 것 같으세요, 느낌에?
네. 정타를 한 번도 맞춰보질 못해가지고 그 느낌이 뭔지도 잘 모르겠어요.
네. 음, 일단은, 어, 많은 분들이 골프백 속에 있는 채 중에서 일 번 드라이버가 머리가 가장 크고 로프트가 가장 서 있으니까 드라이버가, 어, 샷을 하기 가장 어려운 클럽이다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 저는 이 삼 번 우드가 클럽 중에 가장 쓰기 어려운 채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 음.
왜냐면 드라이버는 로프트도 가장 많이 서 있고 머리도 크지만 일단 티 위에 올라가 있으니까 뭐 뒷땅이 나건 탑핑이 나건 때릴 수는 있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얘는 여성분들이 보통 드라이버가 뭐 십일 점 오 도, 뭐 십이 도 이렇게 된다면 이 삼 번 우드는 보통 십오 도예요.
음. 음.
한 삼 도, 진짜 이만큼 삼 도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이걸 바닥에 놓고 친다면 그만큼 드라이버보다는 얘가 더 어려, 어려운 채다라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인도어 연습장에서도 이 삼 번 우드로 연습을 하세요?
네. 음. 네. 거의 안 해요. 한번 그날 조금 잘 맞는 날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 꺼냈다가 이제 화나서 이제 집에 가고.
네.
네.
일단은 삼 번 우드에 대한 자신감이 없는 분들한테는 저는 먼저 우리 드라이버 샷처럼 티를 한 일 밀리미터, 아니, 일 밀리미터인다.
네.
일 센티미터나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좀 티를, 티에 놓고 드라이버 샷처럼 좀 연습하는 걸 좀 많이 권해드려요.
음. 음. 아.
그리고 그렇게 되면 공이 조금 더 떠 있으니까 공이 더 맞추기가 쉬우니까 더 스윙을 하기가 편하고, 우리 첫 번째 시간에 제가 스피드 느낌을 연습을 했지만 지금도 갑자기 삼 번 우드를 잡으니까 스피드 느낌이 전혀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먼저 지금은 어, 그냥 공을 때리기보다도 티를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제가 지금 공 한 반 개 정도는 올라와 있고 반 정도 올라, 내려와 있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 세팅을 했는데, 이게 이제 드라이버로 할 때는 우리가 보통 삼, 사 센티미터라고 한다면 지금 이 삼 번 우드는 좁으니까 제가 이렇게 서-, 설정을 한 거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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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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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지난 시간에 드라이버가 스윙이 막 모양이 만드는 거를 제가 임팩트 때 던지는 걸로 만들었어요.
네.
근데 지금 또 삼 번 우드를 잡으니까 또 모양을 그냥 만드는 걸로 가, 가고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난 시간이랑 지금이랑 연결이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거꾸로 잡고 헤드 소리가 공 앞쪽에서 나게.
네.
그쵸? 좋아요. 다시 똑바로 잡고. 어디 지금 뼈 부러지는 소리가 나고 있어요.
그죠, 뼈소리.
<laughs> 그렇죠. 지금 막 뒤통수를 꽁꽁 때리죠? <laughs> 네, 음, 다, 공 한번 쳐볼게요.
네.
지금 연습 스윙했던 그 느낌 잘 가지고, 음, 다시.
<laughs> 죄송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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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두 번만 다시 해볼게요. 공 앞에 소리. 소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소리도 중요하지만 몸이랑 하나로 같이, 음, 끝까지 같이 회전.
같이. 네.
그렇죠. 오케이. 자, 임팩트에 집중.
우와! <laughs> 처음 떠봐요.
오!
오!
드라이버랑 똑같이 백사십사. 어, 지금, 지금 이렇게 맞아서 와!
네.
이렇게 했지만 연습장에서 아예 얘가 안 맞으니까 칠 생각을 안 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연습장에서 이렇게 안 맞는 우드를 티, 티에 조금 올려줌으로써 더 편안하게 맞출 수 있는 그 자신감이 생기면 바닥에서도 그게 되니까 처음에 좀 올려놓고 연습하시면 좋아요.
음. 네. 오, 저 처음 떠봤어요.
Good.
오, 좋아, 좋아. 신기하네.
자, 임팩트 피니쉬는 일부러 만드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거다.
네. 와.
Good.
우와.
지금 요 느낌 잘 맞죠?
네.
요 느낌을 가지고 이번에는 이제 바닥에 놓고 한번 쳐보는 거예요. 음, 지금 바닥에 있지만 지금 했던 그 스윙 이미지는 그대로. 자, 임팩트 집중.
와.
약간 두껍게 맞았지만 공이 뜨죠?
네.
네. 뭐가 다르냐면 아까 처음에 했을 때는 이제 내가 얘를 못 쳐라는 자신감이 없으니까 처음에 우리 드라이버 샷 했던 것처럼 모양이 되게 이렇게 위축돼서 막 이렇게 끝나고 임팩트 이렇게 치고 말고 이랬는데 지금은 우리 지난 시간에 드라이버 샷 한 것처럼 쭉 넘어간단 말이에요.
음. 아. 네. 아.
네. 모든 스윙이 중간에 끊기거나 그 스피드의 느낌이 없으면 공이 맞출 수가 없어요.
음.
특히나 그 여성분들이 롱, 어, 페어웨이 우드에서 롱아이언 요게 클럽 하나당 저희는, 저는 거리 차이가 없어요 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
음. 좀, 네, 맞아요.
공감하시죠? 거리 차이가 왜 없냐면 공에 전달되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클럽 하나당 로프트가 삼, 사 도 차이인데 아까 같은 우리 드라이버 샷 했던 스피드로 하면은 클럽 하나당 뭐 잘 나면 한 일 미터, 이 미터?
네. 음.
근데 그게 이제 눈으로 잘 보이지가 않으니까 클럽당 거리 차이가 별로 없다는 거고, 조금 전에 처음에 했던 거랑 지금 거랑 거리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네. 그리고 일단은 연습장에서 연습하실 때 바닥에 처음 놓고 하는 것보다는 티 위에 올려놓고 하면은 그 더 자신감이 붙을 수가 있으니까 어, 그렇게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네.
지금 제가 지난번, 지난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스윙의 큰 틀은 하나도 건들지 않았어요.
음.
그죠? 왜냐면 일 년 동안 레슨을 계속 받으면서 연습을 하셨고 그 기본 틀을 놔둔 상태에서 저는 그냥 조금 더 임팩트 때 스피드를 붙일 수 있는 그 이미지만 넣어드린 거예요.
음.
네, 지금 제가 조금 시간을 끈 이유는 다시 바닥에 놓고, 아까 티 위에 놓고 쳤지만 다시 바닥에 놓고 바로 한번 쳐볼게요.
네. 오.
Good. 맞, 공 맞죠? 네, 그게 자신감 차이예요. 지금 보면은. 아까 또 이제 스윙 스피드가 더 빨라진 것도 있고.
소리가 너무 좋아요. 챙, 챙 소리가.
아, 지금 이 삼 번 우드가 이런 소리가 나는 채인지 모르셨죠?
네.
<laughs> 자, 일단은 우리 드라이버 샷도 그랬었고 지금 삼 번 우드도 그렇고 나중에 이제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원래 스윙은 약간 발레리나다.
<laughs>
발레리나가 뭐냐, 발레리나라고 제가 표현을 한 게 뭐냐면 그냥 골프 스윙이라는 걸 골프 스윙은 이런 거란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 이제 제가 알려드린 거는 아, 골프는 때리는 거야 약간 요런 느낌으로 변화를 드린 거니까 딱 아마 보시면 느낌이 올 거예요.
네. 네.
예, 영상을 보면서 연습하시면 충분히 거리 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좀 임팩에 좀 스피드를 주는 느낌으로 레슨을 해드렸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네. 오늘 진짜 제 일 년 동안 골프 연습한 게 다 그냥 정말 예쁜 모양을 위해서만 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정말 이 뭐라 그럴까요?
음. 네.
맛을 봤다?
네.
네, 이런 느낌이 들어서 네, 손맛.
네. 손맛.
네, 네, 손맛이 아주 짜릿한 <laughs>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네. 네. 어, 아마 그 느낌이 딱 오셨다는 거는 앞으로도 쉴 때, 아, 이거 뭔가 이렇게, 이렇게 쫀쫀하게 쫙 맞았다, 이제 그런 느낌이 자주 오실 거예요.
음, 네.
임팩을 준다면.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었지만, 어, 몇 개 쳤는데 힘들어요 하셨잖아요. 근데 웨이트도 그렇게 해서 해요 하셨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일단은 좀 더 비거리를 늘리려면 너무 약간 근육 운동도 좀 살짝 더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이렇게 해서 좀 하시면은 더 훨씬 더 거리 많이 낼 수 있을 겁니다.
음. <laughs> 네.
네, 네, 참고해서 연습해 보세요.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